아멘. 할렐루야. 예, 잘 오셨습니다. 예, 오늘 칠월 예, 성령 기도회로 시작하는 첫 번째 금요일 이렇게 오신 우리 한 분 한 분 주님의 이름으로 또 축복하고 어, 사랑합니다. 예, 여러분 이 비씨에이디의 구분을 아시죠? 예, 비씨는 Before Christ 이렇게 하는데 요즘 요즘에 어, 이 코로나 이후에 Before Corona, After Corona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그래요. 어, 신앙의 모습도 사실은 코로나와 코로나 후에 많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어찌 보면 저희 공동체도 이렇게 되돌아보니까 이 코로나 전에 우리가 금요 성령 기도회 또 함께 합심해서 했던 그 기도회가 먼 추억같이 느껴지는 그런 시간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 한 분 한 분을 불러주셔서 다시 기도로, 오직 기도로 나아가게 하심으로 우리 애프터 코로나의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 공동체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가운데 그렇게 흘러 넘치기를 기대합니다. 이 성령 기도를 통해서 많은 기대가 됩니다. 하나님의 치유하심과 회복시켜 주심과 또 묶여있던 문제들이 풀려지는 그런 역사가 이 자리의 현장에서 우리가 함께 기도함으로 또 우리의 자신이 회개함으로 주님 앞에 우리를 드림으로 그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기도의 삶, 우리가 아, 말씀을 제가 함께 나누면서 기도의 삶의 궁극적인 목표가 뭘까? 여러분, 이 질문을 좀 더 쉽게 말하면 여러분 왜 기도하세요? 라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왜 기도하시죠? 예, 기도에, 기도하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또 믿음의 사람들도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찰스 스펄전, 어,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어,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기도는 우리의 매일의 일과이며 습관이며 사명입니다. 예, 당신의 희망이 무너지고 당신의 기쁨이 거꾸러졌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은 무릎 꿇는 것입니다. 예, 기도하지 않고 성공했다면 성공한 그것 때문에 결국 망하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만 번의 기도의 응답을 받은 조지 뮬러 목사님도 이렇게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기도란 그리스도인의 능력을 붙잡는 손입니다. 나는 기도의 정신으로 살아갑니다. 걸어갈 때 기도하고 누울 때도 일어날 때도 기도합니다. 그리고 항상 응답받습니다.
늙어갈수록 기도를 더 많이 하십시오. 그래야 신령한 일에 냉랭해지지 않습니다. 라고 유명한 명언을 남겼습니다. 존 낙스 이 신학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기도는 하나님과 가장 진실되게 대화하는 것이다. 대화야. 기도는 대화다라고 얘기합니다. 존 칼뱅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기도는 우리가 믿음으로 발견한 주님의 복음에 들어가는 보물을 파내는 것이다. 기도는 뭐라고요? 보물을 파내는 거래요. 예, 디트리히 본회퍼는 예, 기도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 하나님을 찾으며 행복을 찾는 것이다. 예, 예, 주님만 구하고 또 구하면 결국 아, 그 사람은 행복을 얻게 될 것이다. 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도는 어둠 속에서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하는 거울이다. 예, 여러분, 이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믿음의 사람들, 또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또 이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왜 오늘 금요 성령 기도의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우리 각자는 처해 있는 상황들이 다르죠. 또 각자가 갖고 있는 문제들이 다릅니다. 예, 또는 어떤 문제가 있어라기보다는 하나님과 좀 더 더 친밀해지기 위해서 나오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또 관계를 더 하나님과 깊고 확장시키기 위해서 나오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 각자가 환경적으로 상황적으로 다 다릅니다. 예, 간구하는 제목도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모든 기도하는 사람들의 공통점, 기도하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 기대하는 특징의 모든 사람들이 같은 맥락은 뭐냐면 기도하면 응답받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시죠? 예, 여기 오신 분들 기도하시는데 응답 받, 응답 안 받아도 돼라고 오시는 분들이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렇죠? 우리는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그런 기도도 예, 기도의 응답이죠. 그게 다 우리가 공통적으로 기대하는 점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뭐죠? 예, 양쪽 날개, 말씀과 기도. 그렇죠? 웬만하면 말씀은 듣기도 하고 보기도 합니다. 근데 기도는 실제 나와야 되고 해야 되고 해야 되기 때문에 기도가 잘 되지 않는 부분이 많습니다. 변하지 않는 이 truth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겐 말씀과 기도가 가장 큰 무기라는 거예요. 그거는 수백 번, 수천 번, 수만 번을 얘기해도 예, 변하지 않는 진리일 뿐 아니라 결코 지나치지 않는 예, 말이 됩니다.
예, 그 중에서도 기도의 삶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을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삭막하다고 말하고 강팍하다고 말하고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 가장 중요한 우리의 무기가 무엇일까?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왜 말씀하실까요? 예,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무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성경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 쉬지 말고 기도하라. 왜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아, 이 말씀하셨을까? 예, 기도가 기도를 쉴 때 문제가 발생한다라는 거예요. 처음에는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예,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은 그게 문제라는 것을 발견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예, 오늘은 어떻게 하면 기도 생활이 더 어, 기쁜 기도 생활이 될 수 있을까? 다시 말하면 어, 어떻게 하면 응답받는 기도의 삶을 살 수 있을까라는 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응답받는 중요한 네 가지가 있는데 그 오늘은 첫 번째만 나누겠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시는 첫 번째 뭘까요? 예, 기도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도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응답받는 모든 기도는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죠? 나로부터 시작된다라면 큰 착각입니다. 그렇죠? 예, 응답받는 모든 기도는 하나님 안에서 시작돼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성령님께 붙들림 받는 거, 그게 누구에게 가기 위한 우리의 간구죠? 하나님께. 바로 하나님 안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이해하는 것은 뭐냐면, 기도라고 생각할 때 기도는 그냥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큰 착각이라는 겁니다. 기도는 우리의 요구에 따라 사용되기 전에 뭘 먼저 생각해야 되냐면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사용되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시작되는 진짜 기도의 생활이 새롭게 변화돼야 되는 것은, 여러분, 나의 요구에 따라 우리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의 시작이 되어질 때 응답받는 놀라운 기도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선적으로 예, 이 하나님께 예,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그것은 첫 번째로 우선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십니까?
예, 우리 에스라 팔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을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내가 아하와강 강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답하심을 입었느니라. 예, 에스라, 이 페르시아 아닥사스 왕에게 에스라가 고하는 그런 대목이 저희가 지금 읽은 그 구절입니다. 에스라가 무엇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에스라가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을 지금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손은 손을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는 분이다 라고 아닥사스 왕에게 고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의 시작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하나님이 누구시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 시작부터 되어야 온전한 성경적인 기도가 된다라는 거예요. 에스라는 백성들을 보호할 군사를 왕에게 청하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라는 그 말에 그런 우리를 보호해줄 그런 군사를 해달라고 얘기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백성들을 보호할 군사를 왕에게 청하였다면 아마도 에스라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는 사람일 것입니다. 대신에 에스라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그렇게 선포하고 나아갔더니 에스라 팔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결과가 나옵니다. 첫째 달 십이 일에 우리가 아, 아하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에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 시작이 될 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건지실까요? 안 건지실까요? 건지신다라는 거예요. 예, 기도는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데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손이 에스라의 일행을 도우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기도할 때, 중보하기 시작할 때 여러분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그 일행까지 도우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에스라에게 기도에 응답하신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명예를 드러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명예를 예, 증거하고 나타내는 그런 우리의 고백이 되어질 때 그 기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 응답하시는 기도라는 겁니다. 예, 이스라엘의 지도자 모세는 어떨까요? 예, 우리의 기도를 보면, 이 모세의 기도를 보면 하나님의, 하나님을 인정한 사람일 뿐 아니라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고백하는 모세를 성경에서 우리가 만나볼 수 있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십칠 절 십구 절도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이제 구하옵나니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옵소서. 이르시기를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시나 형벌받을 자는 결단코 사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의 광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시옵소서. 예, 이 민수기에 나오는 이 이야기 어떻습니까? 예, 하나님의 예, 약속의 땅에 보냈던 정탐꾼들이 믿음 없는 보고를 함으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도말하시겠다고 예, 선포를 하셨습니다. 그때 모세가 예, 어떻게 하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장면, 기도의 내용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적인 기도, 성경대로 기도할 때 여러분 우리에게는 유리할까요? 불리할까요? 예, 이 표현이 좀 그런데 확실하다라는 겁니다. 예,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 이 말씀대로 기도할 때, 또 말씀에 나온 대로 우리가 믿고 선포할 때 하나님 우리들의 응답해 주실까요? 안 해주실까요? 예, 자신이 없으세요? 응답해 주십니다. 성경이 그렇게 우리에게 증명해 주고 예, 우리에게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이 성품, 예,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을 지금 예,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모세가 하나님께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또 무엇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인자가 많으신 하나님, 은혜로우신 하나님의 이 속성, 성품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죄악을 사해 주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 내가 도말하겠다라고 말씀하셨지만 오래 참으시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모세는 지금 하나님께, 하나님 그런 분이시지 않습니까? 라고 하나님의 속성, 성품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랬더니 민수기 십사 장 이십 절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말씀도 선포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네 말대로 사노라.
여러분, 약속의 말씀을 갖고 사는 삶, 약속의 말씀대로 기도하는, 성경에 쓰여진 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믿고 고백하고 선포하면 어떻게 돼요? 오늘 민수기 십사 장 이십 절처럼 내가 하나님께서 내 말대로 그렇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예, 기도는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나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기도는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기도가 시작되어질 때, 예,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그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이게 무슨 의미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아가는 자, 그 영광을 위해서 선포하고 고백하고 기도하는 자들에게 어떻게 하십니까? 예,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속성을 빛나게 하는 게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속성을 밝히는 게 영광 드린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하나님은 다른 어떤 것과도 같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속성은 다른 어떤 것과 분명하게 구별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기도의 제목 가운데 간구하는 가운데 어떻게 고백했는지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드릴 영광을 다른 것에 주어서도 안 되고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내가 취해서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예, 우리 성경에 나오는 예, 이 사사 기드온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시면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 우리가 알 수 있을 겁니다. 사사 기드온, 예, 처음에 하나님께서 군사를 몇 명 준비하셨죠? 삼만 이천 명을 모으셨습니다. 그래서 삼만 이천 명 중에서 왜 삼백 명으로 하나님께서 줄이셨을까? 예, 그 이유는 예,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돌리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예, 뭐 우리의 힘으로 했다 그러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 않으려고 하는 우리들의 이 죄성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삼만 이천 명이 아닌 삼백 명으로 줄이신 겁니다. 여러분, 초대교회에 일어났던 성령의 역사 가운데 여러분 사도 베드로, 성령 강림이고 성령 충만한 사도 베드로가 예, 이 예루살렘 미문에 들어갈 때 앉은뱅이가 거기에 앉아 있었죠. 그때 예, 무엇라고 얘기를 합니까? 예, 나는 아무것도 가진 거 은과 금은 없지만 내가 갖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있죠. 그랬더니 예, 이 베드로를 보고, 놀라운 이적을 행하는 이 베드로를 보고 사람들이 아주 예, 추앙을 합니다. 칭송을 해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베드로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베드로의 한번 고백을 보십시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자, 바로 이 사도 베드로와 요한은 이런 것이 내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 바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 고백, 또 자기들이 주목받는 것에 대해서 그것은 옳지 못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이 베드로와는 반대로 사도행전 십이 장에서 헤롯왕이 나옵니다. 이 헤롯왕은 백성 앞에서 연설을 잘한 사람이에요. 이 스피치가 좋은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신 은사였는데, 예, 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 영광을 취했더니 어떤 결과가 성경에 나왔냐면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삼 절을 함께 보십니다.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여러분, 영광 받으셔야 되는 하나님의 그 영광을 내가 취하게 되거나 다른 것에 주게, 되, 주게 되면 그것은 우리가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아주 큰 죄를 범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을 우선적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여러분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예, 영광 돌리고 싶지 않으신 것 같아요. 자, 우리 다시 한번, 예, 다시 합니다. 하나님의 속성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의미는 바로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영광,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기도자로 또 중보자로 나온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기도를 위한 또 다른 근거가 되는데 바로 하나님의 초월적인 능력, 그리고 모든 것에 뛰어나신 지혜와 권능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예, 이 하나님의 주권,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여러분, 이 앗수르의 산헤립 왕이 예, 이 남유다를 예, 침공했을 때에 예, 히스기야 왕이 예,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히스기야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그의 백성을 구원해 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면이 나와요. 열왕기하 십구 장 십오 절 십육 절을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예, 그러면서 십구 장 십구 절 이십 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이 고백. 여러분, 이 고백은 그냥 고백이 아닙니다. 믿음의 고백이에요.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알고 선포하는 고백입니다. 산헤립, 어쩌면 거대한 산헤립과 같은 저와 여러분들을 공격하는 우리 삶의 요소들이 있습니다. 예, 이 전쟁에 나라를 침공한 산헤립처럼 우리의 삶을 공격하는 산헤립과 같은 거대한 것들이 우리를 괴롭힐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된다고요? 예, 여호와여 주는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께서 나를 만드시고 이 천지를 만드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겁니다. 예, 그런 고백이 되어질 때 어떻게 됩니까? 예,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구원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복음서에 우리 주님께서 정말 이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이러한 자가 없다라고 예, 그 칭찬하시는 장면이 나오죠. 백부장이 자기 종의 치유를 위해서 주님께 나아가는 장면. 그래서 주님이 이 백부장의 종을 위해서 집으로 들어가려고 할 때 백부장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님이 우리 집에 들어오는 걸 감당치 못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나이다. 여러분, 이 믿음이 기도하시는 기도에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렇게 고백했을 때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는 말씀을 생각하면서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그 기도자의 모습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예, 다윗이 다윗이죠. 이 다윗은 대부분의 기도에 응답을 받은 그 인물 중에 한 명입니다. 그 기도의 응답은 다윗의 시편을 보고 다윗의 기도하는 장면들을 보십시오. 하나님을 인정하는 다윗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고백하는 다윗을 우리는 만나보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어떤 상황일지라도, 어떤 처했던 상황일지라도 감사로 제사를 드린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모습이 하나님의 영광, 주권, 그리고 속성을 나타내는 다윗이 되므로 어떻게 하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응답하시고 다윗을 수렁에서 건지실 뿐 아니라 그 모든 것에서 자유롭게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성경에서 만나보게 되죠. 역대상 이십구 절, 십일 절, 십이 절에 우리 말씀을 선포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 우리 기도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다윗의 고백, 하나님을 인정하는 다윗, 예, 하나님의 속성을 붙잡고 고백하는 다윗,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다윗의 고백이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성령 기도의 오늘 첫 번째 이 시작이 여러분들에게 의미 있는 시간, 또 하나님의 임재하시고 하나님의 만져주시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이 기도의 시작이 우리 개인의 주관적인 시작이 되지 않도록 오늘 이 기도의 삶의 가장 중요한 시작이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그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하셨는지, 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또 하나님의 속성을 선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아가는 그 영적인 여정이 우리 성도님들의 여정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시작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로 또 치유와 회복으로 하나님의 역사로 이어지는 그 성령 기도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만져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며 우리를 치유하시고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